아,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큰 자가 변해서 작은 자가 되었습니다. 아시아와 유럽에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수없이 많이 세웠습니다. 사명을 위해서 생명까지도 아끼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위해서 살아가다가 순교한 사람입니다. 예, 맞습니다. 사도 바울입니다. 오늘 본문이 사도 바울이 죽음을 앞두고 유언처럼 한 말씀입니다. 그는 죽음 앞에서 담대했고 자신의 삶을 평가하면서 당당했습니다. 칠 절 팔 절을 보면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다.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켜왔다. 나를 위해 예비해 놓은 의의 면류관을 바라보며 나는 이제 주님 앞에 설 갈 준비가 되었다 라고 멋들어지게 고백합니다. 후회 없는 인생, 최선을 다하고 주님께로 담대히 나아가는 바울의 그 마지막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지 않습니까? 바울 사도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메섹에서 직접 만난 뒤에 부활하신 주님의 일생을 그 증거하는 삶을 묵묵히 살아왔습니다. 일, 이 절 고백하고 있지요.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바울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얼마나 놀라운 비밀인가를 깨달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난 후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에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심지어 자기의 목숨까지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했습니다. 한마디로 복음의 열정이 불타오른 인생이었습니다. 인생은요, 우리가 살다가 때가 되면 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가야 되는 것이 인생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누구에게는 빨리 올 수도 있고 누구에게는 늦게 올 뿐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다리는 존재다. 그렇기에 살고 죽는 권세가 사람에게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것을 알았습니다. 사실 그것을 알고 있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요 참 지혜자입니다. 지혜자는요, 하루의 삶을 시작하면서 인생의 마지막을 생각합니다. 타인의 인생을 보면서 내 인생을 생각합니다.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의 인생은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지는 삶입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 앞에서 시작해서 하나님 앞에서 끝이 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즉 신전의식을 가지고 사셔야 합니다. 똑같은 인생을 사는 사람은 이 땅에 없습니다. 각자 다른 삶을 살아가지만은 그 인생들은 성공한 인생과 실패 인생으로 나뉘겠지요. 행복한 인생과 불행의 인생으로 나뉠 것입니다. 칭찬받을 인생도 있을 것이고 마지막에 책망받을 인생도 있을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천국 갈 인생과 지옥 갈 인생으로 나뉘는 것입니다. 모두가 자기 판단으로 누구는 성공한 인생이다, 누구는 실패한 인생이다, 누구는 행복한 인생이다, 누구는 불행한 인생이다라고 스스로 판단하지만 인간의 판단은 잘못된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왜냐하면 짧디 짧은 인생만을 놓고 생각하기 때문이겠지요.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하나님과 영원한 천국과 지옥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판단은 하나님 안에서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절에 하나님 앞과 하나님 앞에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것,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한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 해의 마지막 주일에 즈음해서 우리의 삶과 신앙을 돌아보시고 은혜를 나누는 결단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주시는 말씀은 선한 싸움이었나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삶은 치열하고 처절한 싸움의 연속입니다. 싸움도요, 선한 싸움이 있고 의미 없는 악한 싸움이 있습니다. 성도들에게 있어서 이 분별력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바울처럼 하나님 나라를 위한 싸움에 열정을 쏟으면은 선한 싸움입니다. 그러나 세상 명예, 세상 정욕, 세상 재미에 열정을 쏟으면 의미 없는 싸움입니다. 우리의 신앙을 한번 마지막 주일에 되돌아 보시기를 바랍니다. 되돌아봐야 앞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다 덮어두고 가면은 나중에 또 다른 문제들이 발생하는 것이지요. 바울은 담대히 고백합니다. 칠 절, 내가 선한 싸움을 싸웠습니다.
여기서 내가 싸웠다, 이 번역된 에고니스마이라는 단어인데 좀 더 강한 의미를 가져요. 투쟁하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완료형으로 되어 있어요. 이 말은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처음 예수님을 만난 그 과거에서부터 현재 죽음을 앞둔 현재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이 치열한 투쟁의 싸움을 해왔다라는 것입니다. 이 뜻은 군인이 전쟁터에서 피 흘리며 싸운 것처럼 바울은 신앙의 여정에서 믿음 생활에서 그와 같이 투쟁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선한 싸움은 무엇입니까? 바울의 고백처럼 믿음을 잘 지키는 것입니다. 칠 절 나는 믿음을 지켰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지나온 삶을 돌아보면서 믿음을 지켰다라고 선언합니다. 여기에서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실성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후에 한 번도 굴하지 아니하고 줄곧 그분에 대한 믿음을 지켜왔습니다. 이 단어의 좀 더 깊은 뜻은 경기하는 자가 자신이 참가한 종목에서 경기 규칙을 지키는 것입니다. 아무리 유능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경기 규칙을 지키지 아니하면은 반칙을 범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반칙패를 당하든지 승리를 얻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뜻은 군인에게 있어서 군대와 그 상관에 대한 충성의 서약을 지켜가는 것을 말합니다. 나아가 청지기가 자신의 주인이 위탁, 위탁한 그 재물, 재산을 잘 지켜가는 데 쓰인 단어입니다. 분명한 것은 죽음에 이른 바울이 자신의 과거의 삶을 냉철하게 돌아보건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만큼은 담대하게 지켜왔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처음 예수님을 만난 그 순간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적 전쟁에 임하고 있으며 잘 섬기고 있으며 그 믿음이 변질되지 아니했습니다 라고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아멘.
잠언 십육 장 십칠 절입니다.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대로니 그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보전하느니라. 아멘. 사도행전 팔 장 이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아멘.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통해서 우리가 취해야 될 것은 영적인 것들입니다. 선한 것 하면은 흔히 생각할 때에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기준을 생각하기 쉽지만 크리스찬에게 선한 것은 영적인 것이 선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이 곧 선인 것입니다. 성도가 넘어지고 탐욕에 빠지는 중요한 이유는 영적인 것에 기반을 두지 않은 신앙이기 때문에 현세적인 것으로 타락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신앙인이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이 또한 잘못된 싸움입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때가 이르면 사람들 가운데 어리석은 세 가지 현상들이 나타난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게 삼, 사 절 말씀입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한다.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길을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라갈 것이다. 먼저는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않아요. 오늘날 옳고 그름의 기준이 모호해졌습니다. 예전에는 옳고 틀린 기준이 분명하게 있었어요. 그러나 오늘날은 기준을 모호해지고 없애져 버렸습니다. 또한 바른 교훈을 받기를 싫어합니다. 인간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바른 교훈은 오직 성경 말씀입니다. 오늘날 복음을 거부하는 이 세대 아닙니까? 우리는 바른 교훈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게 된다는 것입니다. 현재 종교다원주의를 보십시오. 여기에도 구원이 있다, 저기에도 구원이 있다라고 말하지요. 그러나 여러분 속으면 안 됩니다. 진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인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길을 진리에서 돌이켜서 허탄한 이야기를 쫓아간다라는 거예요. 오늘날 허탄한 이야기, 속임수, 거짓이 너무나 전 세계적으로 많은 시대입니다. 사람들은 요즘에 에스엔에스나 유튜브를 맹신하는 경향이 너무나 많습니다. 진리가 아닌 거짓이 난무하는 시대에 잘 분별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왜 세상이 이와 같은 옳지 않은 방향으로 흘러가겠습니까? 이래서는 안 된다는 것 오늘날 다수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자꾸만 죄악 속에 이 시대가 매몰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인간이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배후에서 또한 악한 영이 역사하고 미혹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이러한 이때에 우리는 깨어 선한 싸움을 해야 됩니다. 성도답게 삶에서, 신앙에서, 또 일터에서 모든 곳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디에서나 동일하고 당당하게 나는 믿음을 지켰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선한 싸움을 싸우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온전히 이루었는가 살펴봐야 됩니다. 이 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자, 구원받은 자에게 주어진 사명이 무엇입니까? 전도와 선교의 사명이라는 것이지요. 이 사명을 감당한 이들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동일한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부활의 주님은 지상 과제로서 이 땅의 제자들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아멘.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잘 아시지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예수님은요, 삼십삼 년의 짧은 생애 동안 모든 사명을 감당하시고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 말씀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올 이십사 년의 표어가 무엇입니까? 성령 충만한 교회, 담대히 전하는 성도였습니다. 과연 여러분 보시기에 우리 교회가 성령 충만한 교회였습니까? 네, 뭐 한 분만 성령 충만한 교회였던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볼 때는 아, 수련회 때 참 은혜가 넘쳤고 어, 성령 충만했구나, 좋았던 모습을 기억합니다. 또 제가 생각해 봤어요. 아, 부흥회 때, 말씀성회 때 아, 성도들이 참 아, 은혜 충만하고 성령 충만했구나 생각을 해봤습니다. 뭐 그 외에도 여러분 서로 서로 느끼기에 다르겠지만은 뭐 예배 시간마다 때로는 목장 모임에 여러 또 어, 상황 속에서 성령 충만함이 있었던 그러한 경우입니다. 그러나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그렇게 느끼셨을까? 또한 성도 여러분은 주변인들에게 목적을 가지고 관계를 맺으시면서 복음을 꾸준히 증거하고 계신가요? 아멘.
예, 많지 않군요. 쉽지 않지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내가 기도하는 영혼이 있어야 돼요. 전도 대상자, 기도 대상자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만나야 될 사람이 있어야 돼요. 작정한 영혼이 내 품속에 있어야 돼요. 있어야 됩니다. 그게 성도의 사명입니다. 아니면 먹고 살기 바쁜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고 똑같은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제가 볼 때 대부분 참 열심히 치열하게 사시고 계세요. 그런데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크리스찬이라 하면서도 자신만을 위한 삶이 아닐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물론 하나님 나라와 그 영혼을 위해서 꾸준히 정말로 힘을 내는 성도들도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온전히 이루려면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오 절 말씀이에요. 오 절 보세요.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아멘. 영적으로 온전히 이루기 위해 반드시 겪어야 될 과정이라는 게 있어요. 모든 일에 신중하게 임해야 됩니다. 우리는 감정적이기 쉽고 충동적이기 쉬운 존재예요. 그런데 신중하려면은 성령님께서 나를 지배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늘 교제해야 돼요. 그래야 악한 영이 역사하지 않습니다. 신중히 임해야 되겠죠, 모든 일에. 그리고 중요한 것은 영적 전쟁에서는 반드시 대가가 따라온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고난입니다. 전도자의 일을 함에 있어 고난이 반드시 따라옵니다. 직무를 다하고 이루기 위해서는 고난이 반드시 따라옵니다. 바울이 그랬고 믿음의 선진들이 그러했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접하면은 복 받는다. 맞습니다. 복 받아요. 그런데 그 삶은 평탄한 삶이 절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다 순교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 다 순교했습니다. 좁은 길, 험한 길, 때로는 가시밭길, 고난길이라고 그랬습니다. 내 일을 하다가 겪는 고난이 아니고 세상 욕심을 내다가 겪는 고난이 아니라 주의 일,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다가 겪는 고난 말입니다. 올 한 해 여러분들은 어떤 고난을 겪었습니까? 전도자의 삶을 얼마나 살아오셨습니까? 과연 내 삶에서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졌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으신가요?
또한 네 직무를 다하라는 단어의 원뜻은 완전히 성취하라, 이렇게 원문을 보면 번역할 수가 있어요. 이 바울이 아주 강호, 강한 어조, 단호한 어조로 명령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명령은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완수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온전한 이룸이다. 그래서 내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배어 있는가? 신앙인다운 인격이 나에게 있는가? 연주에 맞는 영격이 나에게 있는가? 나는 무엇을 이루었는가? 마지막 자락에서 겸손히 겸허히 자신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룬 게 있으시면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당당하십시오. 바울처럼. 또한 아직도 나는 부족하고 미숙하고 연약한 면이 있다면은 다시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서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주시는 말씀, 끝까지 지켰나. 육 절 보세요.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졌다. 전제는 제물 위에 술을 붓는 행위입니다. 제사예요. 바울에게 이 표현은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내고 부어드렸다, 이 뜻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삶을 제물로 부었다. 전적으로 하나님께 헌신된 삶을 살았다는 고백이겠지요. 이는 오늘날 우리에게 동일한 도전을 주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는가? 바울처럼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을 끝까지 지켜가고 있는가를 돌아봐야 됩니다. 믿음을 잘 지킨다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일 년에 오십이 주 주일을 정말로 예배자로 선하게 성실하게 지켰는가? 하나님 앞에 내가 서고 있는가? 팔 절 보니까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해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다. 이제 생의 종착역에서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다 라고 하면서 바울이 자기에게 주어질 의의 면류관을 바라봅니다. 의로우신 재판장인 주께서 자신의 삶과 사역이 의롭다고 인정받게 됨을 확신한 것입니다. 참 대단한 신앙이지요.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뎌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아멘. 생명의 면류관. 계시록 이 장 십 절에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아멘.
칠 절에 그래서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바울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이 큰 도전이 됩니다. 우리의 다짐과 삶이 사실은 용두사미로 끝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처음에는 거창하게 뭐 결단력을 가지고 시작을 하는데 나중에는 흐지부지 되기가 십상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늘 마라톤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마라톤에서 막 치고 달려나가면은 멋있어요. 잘 달리는 것 같아요. 그러나 절대 완주할 수가 없습니다. 훌륭한 러너들은요, 체력을 잘 분배하고 오버페이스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야 끝까지 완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면에서 바울은 참 훌륭한 신앙인입니다. 제가 신학대학교에 입학할 때에 저희 동기들이 부름을 받아서 뭐 이백 명 넘게 이렇게 졸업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입학은 많이 했는데 중도에 떨어지기도 하고 뭐 이백 명 남짓 그렇게 뭐 졸업을 했는데, 어, 목회 현장에 이렇게 쭉 보면은 삼분의 일 정도 어, 저희 세대는 그렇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후배들은 더 많이 목회 않는 것 같아요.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중도에 보니까 많이 탈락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잘했는데 끝까지 참 잘하기가 모든 일이 쉽지 않습니다. 남유다 왕 중에 요아스라는 왕이 있습니다. 일곱 살의 왕이 되어서 제사장 여호야다의 교훈을 받을 때에는 아주 정직하게 왕으로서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나중에 여호야다가 죽은 이후에 그가 곁길로 빠지기 시작하지요. 신하들의 눈치를 보면서 허물었던 바알의 제단 우상을 복구하고 우상 숭배에 빠지게 됩니다. 나중에는 생명의 은인인 자신을 키워준 여호야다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를 죽여버립니다. 이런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징계로 말미암아 아람왕 하사엘의 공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전쟁터에 나가서 큰 부상을 입게 되지요. 부상을 당해서 누워있을 때에 그의 부하들이 반란을 일으켜서 결국 요아스 왕은 침상에서 처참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 요아스는 처음에는 잘했는데 마지막에 못했습니다. 변질되었지요. 처음 신앙을 잘 지켜가지 못한 것입니다. 중간에 변질된다라는 것은 두려운 일입니다.
음식도 중간에 상하면은 처음에는 음식은 다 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중간에 잘못 보관하면은 상할 수가 있어요. 먹을 수가 없지요. 상한 음식 아깝다고 먹으면은 도리어 더 손해를 봅니다. 빨리 버려야 됩니다. 성전에서 지도받고 좋은 제사장 밑에 함께 있을 때 그 가졌던 마음을 요시야가 잃어버린 거예요. 그 결과는 처참한 죽음, 허무한 죽음이었습니다. 성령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멘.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고 믿음으로 영원 구원을 받아요. 믿음으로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누리고 있습니다. 이 믿음을 포기한다라는 것은 은혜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믿음을 지켰습니다. 힘들고 어렵지만은 지금보다 더 어려운 시대에, 핍박이 많은 시대에 믿음을 지켜냈습니다. 그는 큰 환난, 핍박, 굶주림, 배고픔, 추위, 어, 여러 맞는 고통, 돌에 맞는 고통, 강도의 위험, 강의 위험, 동료, 동족 유대인들의 위험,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그러한 위험 속에 믿음을 지켰습니다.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비록 이 땅에서 많은 것을 잃는다 할지라도 결코 믿음은 지켜가시기를 바랍니다. 왜 믿음을 끝까지 잘 지켜가야 됩니까? 팔 절 말씀 때문이에요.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아멘. 예비된 의의 면류관을 받아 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여기에 포커스가 많이 맞춰져 있는데 그 다음 말씀이 더 중요합니다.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 그날에 주실 것이다. 받을 게 있어야 돼요. 재판장으로부터. 좋은 선고를 받아야 되겠죠. 재판장 앞에 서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요, 늘 후회하는 존재입니다. 한 해의 끝자락에 서면은 여러분 잘한 것도 물론 있으시겠지만은 후회하는 부분이 없으신가요? 여러분은 어떠하십니까? 이제 앞으로는 후회할 일을 남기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영적 백성답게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잘 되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과연 우리는 주님 앞에 서게 될 그날을 준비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내 삶의 목적과 우선순위는 어떠한가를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의 말씀이에요.
남은 생에 선한 싸움을 싸우며 승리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온전히 주님이 바라심을 이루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변치 아니하고 신앙과 믿음을 잘 지켜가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신앙의 본을 보여준 귀한 바울사도의 뒤를 잘 따라가서 먼 훗날 마지막 날에 바울처럼 멋진 신앙 고백을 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한 해 동안 지켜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잘한 것도 있고 못한 것도 있고 부족한 것도 있고 넘치는 것도 있습니다. 성령 가운데 행한 것도 있고 육체적으로 행한 것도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잘 되돌아보게 하시고 다시 말씀 앞에 저희들을 세우게 하옵소서. 바울 사도의 위대한 고백을 저희도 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